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차오김떡, 차돌박이 통오징어 김치떡볶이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고, 레시피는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재료비는 3만원 조금 넘게 들어서, 차돌박이가 비싸서 17,800원이라, 오징어 6,000원에 오징어 2마리 사서 그렇고 다 남았어요. 근데 재료는 계란 한 판, 아니 계란 15개짜리 하나 사고, 떡 사고, 야채 사고, 대파 한 단 사고, 또 뭐 샀더라? 신앙촌 간장 하나 사고, 나머지는 재료가 다 집에 있었습니다. 네. 떡볶이부터. 김치랑 같이 하는 이 떡볶이는 나는 처음 봐, 태어나서. 아, 맛은 있네. 이거 불 켜놓자. 불 뜨겁게 먹자. 아, 맛있어요. 그리고 떡볶이는 이게 한 입에 넣어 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 보이더라고. 안 짜요. 전혀. 개밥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오징어. 이 오징어랑 떡볶이도 처음이고, 차돌박이에도 처음이고. 자, 저수진님 감사합니다. 아따고. 튄다. 오징어에 떡볶이라. 뭐야? 아, 이렇게 쓰니까 오징어가 되게 길어지네. 좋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이게 국물이 많아갖고 지금 떡이 안 보여. 떡 많이 들어갔는데. 됐어. 이제 필요 없잖아, 찌개랑. 찌개는 필요 없으니까 꺼지시고요. 오징어에 차돌박이에 떡에 김치에 해서 4합으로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조합이야, 근데.
아, 뜨거워. 안 비려. 오징어가 아이고 요다야. 아이고 우리 요다 선생. 아이고 100점 고맙네. 잘 먹겠네. 오징어가 이렇게 좀 질겨요. 여기서 더 팍 익히면 부드러워져. 오징어가 되게 희한해. 완전히 살짝 익히던가 아니면 팍 익혀야 돼. 오징어 칼집 낸 거예요. 그러니까 김치를 이렇게 떡볶이 양념에 섞어서 하니까 어른들이 먹는 떡볶이 느낌? 차돌박이랑 떡볶이랑 김치 같이 먹는 게 맛있네. 양 희한하다. 차돌박이랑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계란은 또 이거 알죠? 요거 요 하나는 그냥 먹고. 저수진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5개 고맙습니다. 하나는 요 사이드 국물에다 싹 으깨갖고. 요게 또 꿀이지. 계란. 그래서 숟갈로 먹어야겠다, 이거는. 아, 경솔했다.
와, 맛있다. 저수스님 11개 감사합니다. 아, 야, 뭔가 이렇게 해장되는 느낌이야. 술안주로도 좋고. 아, 밥에다 먹는 떡볶이라. 차돌박이 진짜 맛있다 그래, 인간적으로. 차돌박이는 어디 들어가도 어우, 양념은 진짜 잘했다 근데. 차돌박이는 어디에 들어가도 맛있는 것 같아. 떡볶이가 같이 먹는 게 맛있네. 차돌박이 희한하네. 떡 하나, 김치 하나. 제가 했던 떡볶이 중에 제일 맛있어요. 뭐 점수 물어보시는 분 계셔갖고. 아니야, 볶음밥 안에 밥 따로 먹을 거야, 이렇게. 약간 정확한 거는 떡볶이에요. 떡볶이 그 특유의 그 떡볶이 맛이 정확하게 있고, 그 밑에 그 김치 사골 국물로 끓인 김치 전골 맛이 확 나. 근데 그게 차돌박에서 나온 기름 맛인 것 같아. 확실히 김치가 들어가서 그런지 내 취향의 요리가 됐어. 양배추는 조금 더 넣을걸. 아, 떡볶이 맛있다. 떡이 맛있다. 쌀떡인데.
계란 웃긴 게 다 어디 갔지? 아, 매워. 어묵 넣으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나는. 넣고 싶으신 분들은 넣어서 드세요. 근데 당면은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당면 안 넣은 건 좀 후회돼. 당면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어우, 맛있다. 왜 이렇게 싸워? 박상면은요. 박상면 들어가면 맛있겠다. 네, 여보세요? 네. 안 합니다. 정신병자 같은 새끼들. 밥 먹었는데 또 보니까 밥이 먹고 싶어져. 아, 드시면 되죠. 자마 뭐해. 아, 근데 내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어, 사실. 야끼만두. 야끼만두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김말이 말고 야끼만두. 간장간이랑 굴소스간 한 큰술씩밖에 안 해서 하나도 안 짜요. 야끼만두 싹 튀겨갖고 마지막에 넣어서 딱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야끼만두랑 군만두랑 틀려요. 당면 들어간. 그렇지. 당면 조금 들어간 거. 남들이 조금 쓰면 거기 가갖고 님 그거 아니거든요. 똑바로 좀 해주실래요? 님 일본 사람인가요? 정말 밥맛 떨어지네요. 그런 새끼들이 꼭 집에 가갖고 엄마 스매끼리 어딨어? 라면 맞게 와르바시 좀 줘. 아, 빠가야로 하네. 아주 애국자 납셨다. 응? 아, 맛있다 진짜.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 거짓말이 아니라. 아우, 국물이 무슨. 아이고, 춥바야님 귀요미 11개 감사합니다. 뭐 육수 내서 끓인 것 같아. 근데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뭐야, 차돌박이 20개 넣었는데 다 먹었다고 내가 벌써? 말도 안 돼. 차돌박이 한 팩 다 넣을걸. 느끼해질까봐. 아, 밥만 넣었는데. 아, 나 뭔지 알았다. 아까도 얘기했다 말았는데 김치 갈비찜. 에? 집에서 갈비찜 남은 거에다가 양념에다가 고기 찢어놓고 거기다가 김치 넣고 다시 재탕하잖아요. 그건데 좀 시원한 맛. 고추장, 설탕, 굴소스, 마늘, 또 뭐 넣었지? 고춧가루, 물엿, 설탕, 간장.
배고플 때 맨밥에 단무지 먹어봤어요? 배고플 때 맨밥에 단무지 먹어봐. 진짜 맛있다. 굴소스는 형님 모든 음식에 많이 들어가요. 근데 주로 볶음류에 많이 들어가요. 굴소스. 계란 입에 넣고 입안에 아무것도 없는 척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계란, 어? 계란 큰 거 입에다 하나 넣고 입안에 아무것도 아, 이게 뭘 자랑이라고 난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미안합니다, 여러분. 나 할 수 있거든, 근데. 잘 봐요. 자, 이 표정입니다. 응? 보이죠? 아, 계란 2개까지 가능하다. 어렸을 때 입에 넣고 남들한테 뭐 안 먹는 척 하려고 들키면 줘야 되잖아. 입안에서 꺼내서라도. 아이고, 축바야님이 잘했다고 100점! 아, 우리 축바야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 추바야님 100점 감사합니다. 아유, 잘 쓰겠습니다. 우리 추바야님 고마워요. 와, 맛있다. 나 솔직히 배부르거든. 밥 한 공기 다 먹고. 나 원래 떡볶이 이렇게 못 먹어요. 숟가락 딱 놔야 되는데 지금 계속 땡겨. 와, 신기하다 이거.
어딘가에 있을 고기를 한 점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본능적으로 고기를 쫓나 봐. 아니 20점이나 들어갔어요. 정확하게 위에 것만 딱 넣으면 20점이거든요. 고기만 없어. 아, 진짜 배부르다 이제. 맛있다. 떡볶이. 어우. 아니 어딘가에 국물이 튀었는데. 아, 배불러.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